오늘 어르신들하고 음, 이 점수 맞추는 거 어려, 어렸을 때 많이 하셨죠? 네. 그래서 이번에는 오재미로 내가 오늘 몇 점 정도 맞출 수 있는지를 한번 해볼 거예요. 어, 지금 다 어르신들 불편하니까 여기다 의자를 놓고 나오셔서 해야 되니까 그 전에 손발, 손과 발을 운동을 할 거예요. 손 이렇게 해보시겠어요? 이렇게 하고 위로 아래로 이렇게 한번 돌리시고 반대 방향으로 한번 돌리시고 발도 한번 둘러보시고 다 일어나실 수 있죠? 이거 하나 이거
안 일어나.
잘 못 움직여.
휠체어예요.
선생님, 다리 불편하신 거죠? 어, 이왕이면 100점이 좋겠죠?
벌떡 일어나.
힘 조절. 어르신, 어, 힘 조절 한번 해보세요. 오! 어르신들 각자 점수 기억하고 있어요?
네.
응. 어르신 한번 해보세요. 이왕이면 점수. 오.
자.
오. 오. 와, 어르신 한번 계산하고 계세요. 몇 점이에요?
어, 50점이요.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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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40점.
40점. 40점.
40. 잘 던지신다.
오! 역시 파워가 <laughs> 조금만 조절하세요.
아, 너무 편한데?
음.
빵점.
나 안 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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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어요.
80. 오.
오, 오, 오.
오. 오.
네.
30, 60점에?
점수는 얼마 안 되네.
80점.
어,
줄 맞추셔야 돼요. 줄 맞춰야 돼요. 막 나가면 안 돼요. 반칙이에요.
너무 무서워요.
어르신끼리 싸울 것 같은데.
어,
어, 많이 싸.
어, 이거는, 오, 70점.
오.
아니,
90점. 소리가 파괴해요.
오!
오, 1등이에요.
120, 140.
140.
오, 60점이네.
어, 어르신 너무 잘하셨어요.
네.
네.
오, 다행이다.
어.
아이고.
어, 아, 이걸 하나 그냥 치워드릴게요.
즉석에서
어, 어.
오, 60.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자.
120점.
120점
오,
오.
오, 다시.
와!
오.
120.
한 번 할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
어.
천천히.
따라하지 마세요.
오,
와.
오, 60점.
네.
8점.
다행이야.
머리 쓰면서.
또 하고 싶어요. 다음에 다른 하면 안 돼. 다른 하면 안 돼. 빨리, 빨리 선생님, 강사님 수습을 하실 줄 알아요.
어, 그러면 이거 재밌죠?
네.
다음에는 더 재밌는 프로그램으로 올게요.
네.
네, 오늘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